7월 3일날 드디어 제 새 앨범이 나오게 됐어요. 아, 네. 새 앨범을 발매를 하게 됐는데요. 아직 신곡이 그 존박 씨하고 함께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슈퍼스타 K의 그 존박 씨 맞고요. 잘생긴 그 존박 씨 맞아요. 그 존박 씨하고 같이 듀엣곡을 이번 4집 앨범을 불렀는데 그 곡이 선공개가 됐어요. 그 곡 이외에는 아직 공개가 되질 않아서 오늘 사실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고 싶었는데 그건 잠시 네. 아쉬우시죠? 네. 8월 11일 날 제가 다시 부산에 오거든요. 오늘은 굉장히 이렇게 멤버를 간소화해서 왔지만 8월 10일 날은 뭐 그냥 네, 굉장히 네, 저의 멤버들을 다 데리고 와서 아주 멋진 공연을 또 하게 될 텐데 그때와 오늘의 공연은 조금 성향이 또 다르니까요. 네, 오늘 즐겨주시고 혹시 네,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곡들보다는요, 제가 지금 별이 빛나는 밤의 DJ를 맡고 있어요. 그래서 그 라디오를 통해서 제가 라이브로 들려드렸던 곡들을 몇 곡 오늘 취해서 원기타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타리스트를 모셔야 되는데요. 오른쪽에 계신가요? 네, 소개 불러보면 알겠죠? 네. 하늘아! 하늘씨 나와주세요. 기타리스트 하늘씨입니다. 아, 굉장히, 어우, 네. 오늘은 인사도 하네. 네. 20살이고요. 굉장히 기타를 잘 치는 그런 아주 멋진 <laughs> 여자친구 있대요. 네. 하늘 씨와 함께 무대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오늘 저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네. 많이 계시죠? 그리고 윤하가 누군지 모르고 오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그죠? 차마 말하긴 좀 그렇고. 네. <laughs> 어쨌든, 네. 실물이 좀 더 낫나요?
네.
그러니까 제가 참 손해보는 타입이네요. <laughs>